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서울에서 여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섬섬여수 그란폰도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희유부인의 첫 그란폰도 출전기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되게 떨려요. 사실 그란폰도는 아니고 메디오폰도예요.
메디오폰도 코스로. 근데 여기 메디오폰도가 생각보다 길어요.
응, 93km인가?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93km. 그리고 저번에 국토종주 할 때 희유부인 무릎이 좀 아파가지고 좀 고생을 했었는데 댓글에 보니까 안장 높이가 너무 낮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집에서 우선 피팅 어플로 셀프로 안장을 좀 높여봤어요.
희유 남편이 피팅 어플 켜가지고 안장 높이랑 맞춰줬거든요. 안 아프길 바래보고 있고요.
자전거 샵 가서 실제 피팅은 한번 해보긴 해야 될 텐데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집에서 셀프로 좀 안장 높이 조절을 했습니다.
응.
저희가 지금 탄천 휴게소 왔는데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침에 희유 부인이 주먹밥을 엄청 먹여가지고 배가 불러서 뭘 먹을 수가 없어요. 오늘 날씨는 되게 좋습니다. 네, 이제 빨리 갈까요? 다시 우리 여수로?
네. 고고!
여기는 저희가 섬섬여수 그란폰도 출전을 위해 이틀 동안 묵을 히든베이 호텔입니다. 여기 희유 부인 있고요.
뷰가 진짜 좋아요.
View 이쁘죠?
보여드릴게요. 따라라라따.
네. 그거 BGM은
이거 아시는 분 최소 30살 이상.
<laughs>
따라라라라라.
와,
짜잔. 뷰가 장난 아니죠?
네. 오.
와.
근데 진짜 날씨가 좀 더운데?
아유, 많이 덥네요. 와, 여기 자전거 길이에요.
아, 내일 도사 사이트에서 세나 인터콤을 체험할 수 있는 링크가 열렸더라고요. 체험 신청을 해봤는데 저희가 당첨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나 인터콤으로 두 개를 주셨고, 그거를 이제 내일 그란폰도 대회에서 희유 부인이랑 같이 타보려고 합니다.
개긴장. 저희는 지금 6시 반이고요. 준비를 다 마쳐서 섬섬여수 그란폰도 참가를 위해서 소호 요트 마리나 쪽으로 향해서 지금 출발했습니다.
여기가 근데 주차장이 좀 인근 주차장을 써야 된다고 해가지고 가서 주차를 어떻게 우선 할지 좀 보려고 좀 일찍 가고 있습니다.
저희 준비 다 하고 그란폰도 이제 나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긴장되는데요.
많이 긴장되세요? 너무 긴장하지 않아도 돼요. 저희 꼭 당첨될 수 있기를 곧 출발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날씨 진짜 좋아요.
겠습니다. 도착하신 참가자분들께서는 저희 대원 접수처에서 참가자
근데 이게 세나콤이 좀 안 좋은 게 계속 채널이 중복이 된다.
맞아.
우리가 어떻게 설정할지를 모르나?
그러니까 비공식 메시지 해가지고 우리를 묶으면 좋은데 그거를 할 줄 모르니까 자꾸 다른 사람들이 채널로 들어와.
아, 맞아. 그걸 <laughs>
이 많은 사람들 중에 꼭 한 팀은 이제 겹치는 거지, 우리랑.
무조건 겹치겠네. 왜냐면 채널이 6개밖에 없으니까 그 중에서
그치? 근데 이제 그런 메시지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있으면 따로 빠지는 거고.
그러네. 한번 찾아볼까? 어떻게 하는지? 다시?
응. 추워서 그냥 빨리 좀 탔으면 좋겠다.
좀 추워?
쌀쌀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화이팅! 네, 홍보이사 손용원, 여수시 사이클 연맹 부회장 김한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긴장돼요? 사람.
역시나 시간 관계상 저희 동시 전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슴 운동. 하나, 둘, 셋.
오, 씨.
아, 오늘 우리 참가자분들 라이딩 하시다 더우실 것 같아요.
오케이. 가면 됩니다.
네.
천천히. 앞에 사람들 따라서 가면 돼요. 오른쪽으로.
네.
네. 오, 이제 저희 희유부인 첫 그란폰도 시작합니다.
네.
<laughs> 오, 좋아.
오빠 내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오케이. 오.
오, 바닥이랑 잘 보면서 가세요.
네.
저희는 이번에 빨리 갈 필요는 없어요.
맞아요.
바로 뒤 붙었어.
네.
와, 시원하다.
와우.
잠깐만. 잠깐만.
조심, 조심.
아니, 앞에 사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와, 여기 계속 앞에 이제 업힐 시작이다. 처음부터 너무 힘 다 빼면 안 되니까. 와, 저기 봐봐. 여기가 시작부터 이제 uphill이니까 시작부터 뒤에 엄청 밀리네.
난 지금 이게 uphill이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여기도 지금 경사가 한 5% 정도 돼. 와, 여기 차 옆에 한쪽은 그걸 안 하구나.
주말이라서?
그런가 봐. 통제를 한 차선만 하니까 옆에 차들이 밀려있네.
이제 조금씩 허벅지가 풀리고 있어.
천천히 풀어. 풀면서 가. 아직 콤 시작도 안 했어.
어? 말도 안 돼.
여기 아직 경사 6%야, 이게. 여기는 이제 희유 부인이 좀 무서워하는 내리막입니다. 차, 이쪽 차선으로는 안 와요. 이쪽 차선은 거의 통제된 차선이라 가지고요.
와, 산 봐봐.
아마 이거 이제 감속하고 가면은 콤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쵸?
목이 많이 마른 희유 부인입니다.
안 힘들었나?
여기가 이제 곧 있으면 콤이에요. 콤 구간. 사람들 다 여기서 이제 좀씩 쉬고 있어요, 벌써.
가도 돼요? 오빠 괜찮아?
저는 괜찮은데.
거짓말 치지 마요.
<laughs>
힘들죠?
나는 뭐 아주 거슨해요, 사실 이거는. 뭐 일도 아니죠. 이따가 좀 있으면은 콤 구간 여기
근데 저 어떻게 올라가요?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해봅니다. 콤 시작 이제 올라갑니다. 아마 빡셀 거예요. 같이 들어갈까?
지금 같이 들어가고가 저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벌써 힘들어요.
그게 사실 중요하지. 자, 들어왔습니다. 자, 처음 희유 부인의 제대로 된 컴 uphill입니다. 여기서 안 털릴 수 있게 지금
오빠 무리하지 마.
네, 저 무리 안 했어요. 저는 90km를 끌고 올라가고 있어요. 저기 이제 깔딱 당연히 시작하겠지. 왼쪽 자전거, 오른쪽으로 오세요. 근데 사실 저는 이 허벅지가 태백 부여로 좀 단련되어 있는 허벅이거든요.
전 단련이 안 된 허벅이에요.
<laughs> 그 와중에 수신호도 하시네요.
기본이죠, 수신호는. 할 수 있어.
와.
섬섬여수.
근데 이거 끝나면 사실 업힐 많진 않잖아요. 그 다음엔 다 낙타. 아, 저거까지가 가고 끝나나 보다.
내리고 싶다. 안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오빠 가. 나 너무 힘든데?
아, 괜찮아.
좀 마실까요?
예. 전략적 끌바를 해도 상관없어요. 끌바 합시다. 막 숨이 엄청 찼어?
응.
아니면 허벅지가 너무 아팠어?
둘 다.
아,
또 와리가리 할 힘도 없었어.
그래? 그리고 희유부인 지금 자전거가 좀 많이 무거운 거긴 해요.
무거워.
그래서 어필에는 좀 취약하긴 하죠. 처음에 너무 무리해가지고 완주 못하는 것보단 이런 걸 바로 전략적 끌바라고 합니다.
근데 아까 사람들 이렇게 내려갔잖아. 저쪽으로. 콩 끝나고 돌아가는 길이야?
아닌 것 같아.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인 것 같아.
그런가?
저희 이제 여기 컴 종료 구간 거의 끌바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아, 벌레!
벌레를 싫어하는 희유 부인입니다.
여긴 끌봐도 힘든 콤입니다. 사람이 오를 수 없는 곳이에요.
여기는 사람이 오를 수 없는 곳.
그래도 중간 이상까지는 타고 올라왔는데.
아, 맞아.
빨리 와.
여기서 이렇게만 딱 헤어핀만 건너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아,
가다가 저기서 힘들면은 끌바 하세요.
음.
안 될 것 같아, 나 무릎이.
제 자전거가 좀 더 가벼워가지고 제 자전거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 무릎이 아픈데?
그래? 그러면
아, 1분 없어도 가고 싶었는데.
근데 여기 내려가기만 하면 1보급도 아니야.
맞아.
거기까지만 가자. 여기 보시면 거북이가 너보다 빠르겠다라고 지금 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맞아?
두 번째, 벌구제 거의 일반 마무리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이제 대교 건너는 거고요. 대교 건널 때 측풍을 좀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오르막 없다고 합니다.
아, 힘들어요.
네.
저희 조심! 아!
오, 멋지다.
대교다!
우와.
와!
저희는 이제 1보급소 들어갑니다. 전방 100m 34.3 지점 1보급소입니다.
34km 당겨?
네, 보급소고요. 뭘 좀 먹읍시다.
아, 나 목이 너무 말라.
아, 여기 콜라도 있고 물도 있어.
콜라 마실래?
저거 먹자. 나 혼자 무슨 게 많이 아까워?
무릎이 아파. 진짜 정리 안 돼, 보고.
<laughs>
슬프다. 정리 안 돼.
이제 여기 이제 보급소 정리하고요.
그래서 타면 돼. 됐어. 너 때문에.